오, 카반 이 차 뭐야? 와, 뭐야?
팀장님!
오, 실내 너무 이쁘다. ambient 뭐야? <laughs>
<laughs> 대간지?
개간지. <laughs> 와, 시트는 뭐야 이거?
시트 대박이죠, 진짜로. 색깔.
와, 이게 그 말로만 듣던 꼬냐 다코다 가죽이 적용된 그 차?
꼬냑! 맞습니다.
와, 차 샀어?
어때요? 아, 근데 이거 진짜 진짜 너무너무 내가 사, 갖고 싶거든요?
네.
근데 제가 킹카 구독자분들한테 또 양보해야죠. 원래 중고차 파는 사람들은 차에 욕심나면 안 돼. 안 돼.
맞아. 중고차 욕심내면 망해.
알죠? 망해. <laughs> 망해.
<laughs> 그럼 한번 같이 보러 가자고 외쳐줘요.
함께 가시죠.
영상 보러 왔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고 가야지.
안녕하십니까, 킹카 구독자 시청자 형님 누나들 반갑습니다.
안녕.
와, 야, 차 진짜 실내 너무 이쁜 것 같아요.
<laughs> 너무 예쁘죠?
예,
이거의 매력 포인트는 실내입니다.
맞아요.
이 차.
실내도 있지만 키도 있거든요. 자, 이 어, 디지털 키 안 들어가 있으면 비엠더블유가 아니에요.
아, 봤죠? <laughs> 맞습니다.
키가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차도 이쁘지만 키도 이쁜 차.
키도 예뻐. 네.
야, 그리고 맞아요.
그리고 외관도 예뻐. 외관도 예뻐.
이 색상이 뭔지 알아요?
네이, 네이비?
아, 네이비 아니에요.
네이비 아니야? 블루?
아니요, 이거 술 이름하고 비슷해.
술 이름이요? 뭐지? 로얄 살루트 이런 거 아니야?
<laughs> 아, 아니에요.
로얄 살루트 색이잖아, 이거. <laughs> 병.
자, 이, <laughs> 저희 어렸을 때는 아빠 거 많이 훔쳐 먹었거든요.
이거 로얄 살루트 색이잖아. 어.
임페리얼 블루 색상의 차량, <laughs> 네, 블루 색상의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아, 임페리얼 블루 색. 아. <laughs> 네.
시트랑 조화가 너무나도 좋은 차량 준비했고요.
너무 잘 어울려요. 맞아요.
오늘 준비한 차량은 간단하게 스펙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이천이십 년형이고요. 이천십구 년 십일월에 출고된 비엠더블유 오이공 아이 지 삼십 모델이고요. 럭셔리 등급의 차량을 가지고 나왔는데요.
맞습니다. 네.
옵션도 많이 들어가 있어요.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뭐 앞쪽에 보시게 되면 adaptive cruise control도 들어가 있고 엘이디 헤드램프도 들어가 있고 이것저것 많이 들어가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도 컨트롤 들어가 있고. <laughs> 맞습니다.
또 좋은 게 뭐냐면, 자, 이 차량은 용도 이력도 없는 일 인 신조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일 신조. 네.
주행거리는 한 구만 킬로미터 조금 넘어선 차량입니다.
조금 넘었어요. 네.
자, 이 차량 제가 봤을 때는 이천만 원 중반선에서 만약에 외제차를 딱 한 대 골라라, 골라라 한다면 저는 무조건 비엠더블유 고를 것 같아요.
산다. 어. 아, 그래요?
맞아요. 남자들은 비엠을 좋아해요. 남자다운 차, 주행성,
근데 요새는 또 벤츠보다는 비엠이 선호도가 조금 더 향상되고 있는 추세니까.
맞아요.
네.
전 세계 판매량 일 등을 한 게 비엠더블유라고요.
맞습니다. 네.
이제 벤츠를 앞섰다고요.
앞섰다.
앞다다. 아, 우리나라에서 벤츠를 못 따라갔었거든요.
앞섰다. 엄청 못 들어갔죠, 예전에는.
맞아요. 하지만 비엠더블유 실내도 너무 이뻐지고 너무나도 많이 바뀐 오늘 G바디 이천만 원 중반선에 구매할 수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빠르게 전면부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전면 유리 상태는요, 오, 깨끗한데요?
네, 깨끗하고요. 조수석 상태도 깨끗하지만 약간의 사용감 정도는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요. 연식 대비 주행거리 대비해서요, 너무나도 양호하게 잘 관리를 해주신 것 같고요.
네. 맞습니다.
썬팅이 예사롭지가 않은데요. 썬팅이 와, 반반사 필름 고급 <laughs> 고급 고급진 거 들어가 있거든요.
맞습니다. 고급, 또 고급. 어, 맞습니다.
이름도 어려워. 좀 이따가 설명드릴게요.
네.
자, 후드 부분은 어, 깨끗한데 약간의 돌틈 현상을 보여주고 있어요.
음, 맞습니다. 네.
사용감 정도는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앞쪽에 헤드램프 상태도 백화 현상 없이 너무나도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네요.
네, 조수석도 아주 깨끗합니다. 흠집 하나 없고요. 조수석은 특히나 돌틈 현상도 없어요. 어, 너무 깨끗해.
맞아요. 운전석 쪽도 깨끗해요.
어, 너무 깨끗해요.
자, 앞쪽에 보시면 kidney 그릴이 들어가 있잖아요.
네.
비엠더블유 하면 여기 돼지 콧구멍, 연, 예, 이걸 빼놓을 수가 없잖아요.
맞습니다. 맞아요.
근데 얘는 막 달리다가 열받으면은 콧구멍을 딱 벌려주거든요.
그러면은, 아, 그치.
이거 뭐라고요, 이게?
열었다 닫았다, 열었다 닫았다.
이름이?
액티브, 아, 아, 에어 스크린!
에어? <laughs> 맞아요.
스크린. 네, 맞아요.
Active air screen kidney 그릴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맞아요. 스크린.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전방 센서 적용되어 있고요.
맞습니다.
또 반자율 주행을 위한 레이더판도 잘 들어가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앞쪽에 범퍼 부분도요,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지만 약간의 사용감 정도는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빠르게 운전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함께 가시죠.
가시죠!
운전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운전석 쪽 측면부 외판 상태요. 오, 너무나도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휀다 부분 깨끗합니다. 자, 타이어 트레드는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미쉐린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네요. 자, 십팔 인치 알루미늄 휠 적용되어 있고요. 모서리 부분에는 주차 흠집이 조금 있습니다. 이 부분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사이드 미러 리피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깨끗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고요. 앞도어 쪽도 크게 고재될 부분은 없지만 한 개 정도 문콕 살짝 있는 부분, 미세하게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뒷도어 쪽도 깨끗하고요. 커터까지 더봉. 와, 운전석 쪽 외판 상태는요, 너무나도 양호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고요. 썬팅이 거울 같아요, 거울. 제가 어제도 그렇고 머리 때문에 많은 수난을 받고 있습니다. 놀려요, 너무. 멋지지 않아요, 우리? <laughs> 이거 편집해주세요. <laughs> 자, 보시게 되면은 썬팅 상태도요, 너무나도 양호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고요. 역시 고급 썬팅지를 써서 그런지 몰라도 관리를 아주 잘 해주신 것 같아요. 자, 어우, 제가 또 D타이어 tread를 말씀 안 드렸네요. D타이어 tread는 안타깝게 조금밖에 안 남아있네요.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휠 상태는 모서리 부분에 약간의 주차 흠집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빠르게 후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이천이십 년형 비엠더블유 오이공아이 후면부에 왔습니다. 와, 후면부 외판 상태도요 깨끗해요.
맞습니다.
크게 고지해드릴 부분 없이 그냥 약간의 사용감 정도라고 한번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자, 아까 썬팅지 이름 <laughs> 제가 너무 어려웠어. 독일 썬팅지야.
네, 후퍼 옵틱이라고 합니다.
<laughs> 와, 제가 이게 발음 갖다가도 놀림 많이 받거든요.
후퍼 옵틱. 네. 음.
제가 독일어 아는 것 중에 뭐냐면 Hallo?
뭐.
Hallo?
그것도 아닌 것 같아.
<laughs> 어.
아, 자꾸 거짓 이상한 정보 흘리지 마.
아, 맞아요.
아, 진짜.
찾아보세요.
아.
진짜 그 맞다고요. 자, 후면부 쪽에 오시게 되면 와, 이 저는 이 비엠더블유 엠블럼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래요?
아시죠? 이거 도라에몽 연상되게 하는 거.
아, 떼장 헬리콥터?
<laughs> 맞아요, 맞아요.
이거? <laughs>
저는 파란색, 하얀색 들어가면 도라에몽 너무 생각나더라고요.
아, 맞아요.
뒤쪽에서 보셨을 때 후방 카메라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후방 센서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듀얼 머플러까지 너무나 멋스럽게 잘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맞습니다.
오, 트렁크 공간도 넓어요. 자, 트렁크 안 보여드릴 수 없겠죠.
넓어요.
전동 테일게이트 적용되어 있고요. 자, 자동문 열렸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트렁크 공간도 아주 깨끗하게 잘 사용해 주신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맞습니다.
오, 너무 널찍해졌는데요?
뭐, 음.
제가 F바디 진짜 오랫동안 탔거든요.
네네.
F바디보다 훨씬 커요.
그럼요. 에이, 또 비교할 게 아니지.
아, 그리고 실내 공간도, 실내 공간도 크고.
그렇죠.
<laughs> 자, 그러면 이제 빠르게 보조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함께 가시죠.
함께 가시죠.
자, 보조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보조석 쪽 외판 상태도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제가 또 지나가면서 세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타이어 트레드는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휀다 부분에는 약간의 사용감 정도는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사이드미러 리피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습니다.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앞도어 쪽에 오, 문콕이 한 두 개 정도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뒷도어 쪽은 자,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지만 붓터치 한 개 정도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자, 쿼터도 약간의 미세하게 붓터치 하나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연식 대비 주행거리 대비해서 이 정도까지 없다 그러면 중고차가 아니겠죠. 약간의 사용감 정도로 느껴지고 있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어, 아주 광도 살아있고요. 깨끗하게 느껴지는 차량, 그리고 썬팅 상태까지 너무나도 훌륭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썬팅이 고급 썬팅을 쓰는 이유가 있어. 차가 달라 보여. 뭐 물론 차도 좋지만 썬팅도 너무 이쁘게 잘 되고 고급스러운 독일 썬팅지 들어가 있잖아요. 야, 썬팅지 상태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자, 이거 거울 같다니까요, 진짜로. 내 머리 괜찮나? <laughs> 아이씨. <laughs> 자, 뒷타이어 트레드는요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자, 휠 상태는 약간의 사용감 정도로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앞쪽 휠도 말씀 안 드렸죠. 약간의 사용감 정도 느껴지고 있습니다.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여기서 저희가 항상 성능기록부 고지를 해드리잖아요. 성능기록부 첫째 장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장 부탁드립니다.
맞습니다.
네.
자, 첫째 장 열렸고요. 이 차량은 단순 교환이 하나가 들어가 있습니다.
맞습니다. 네.
자, 일 인 신조에다가 무사고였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와, 진짜 완무였으면 완벽한데.
하지만 와, 맞아요.
네.
근데 단순 교환이 하나 들어가 있어요.
맞아요.
운행하시는데 전혀 지장이 없는 보조석 휀다가 하나 단순 교환이 들어가 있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또 가성비 있는 가격이 나오게 됩니다.
맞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 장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두 번째 장.
두 번째 장 쭉. 오. 자, <laughs> 이 차량, 와, 엔진 미션 주요 부품에서 미세누유 한 방울도 없는 올량호 차량이고요.
<laughs>
야, 진짜로 제가 이 비엠더블유를 너무 갖고 싶어요. 솔직히 G바디를. 제가 F바디, 맞아요.
욕심내면 안 된다고.
시트가 솔직히 말씀드려서 이 시트 들어가 있는 차가 거의 없어요.
많지 않습니다.
맞아요. 이, 이 진한 거 있잖아요.
진짜로. 네. 네.
다크 브라운 색상은 많이 들어가 있는데 이렇게 밝은 색 꼬냑 다코나 가죽이 적용되어 있는 차는 거의 찾아보기가 힘들 정도로 아, 귀한 차량이고요.
다크 브라운은 맞아요. 꼬냑? 맞습니다. 꼬냑 뭐라고요? 다코나?
다코나 가죽. <laughs> 다코다인가?
<laughs> 다코, <laughs> 하여튼.
<laughs> 사전 찾아봐요, 사전.
네. 네. <laughs> 알았어, 알았어.
<laughs> 많은 걸 묻지 말아요.
<laughs>
<laughs> 자, 그러면 너무나도 이쁜 시트가 적용되어 있는 오이공 아이 차량 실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오케이, 가시죠.
와, 실내 진짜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시트 봐봐요, 시트. 야, 시트가 너무 고급진 시트가 <laughs> 적용이 되어 있고요. 색상이 너무 따봉입니다. 자, 시트 상태도요, 뭐 거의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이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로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에어 벤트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열선 시트 적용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밑에 쪽으로 보시게 되면 C핀 충전 단자 적용되어 있고요. 자, 시거잭, 십이 볼트 시거잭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부분 보세요. 와, ambient도 너무 이쁘고요. 천장에 담배 냄새도 하나도 안 나고 있고요. 와, 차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빠르게 일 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이쪽 도어 트림 상태 보여드리기 전에 뭐 이 차량 보시면 후측 반경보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자, 도어 트림 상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도어 트림 역시 너무나도 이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썬팅 상태 아주 훌륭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습니다. 자, 밑에 쪽 보시게 되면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전동 사이드미러 적용되어 있습니다. 전동 사이드미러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윈도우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윈도우도 이음 없이 원터치로 잘 내려가고 있고요. 자, 그러면 이 열 윈도우 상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이 열도 이음 없이 원터치로 잘 내려가고 잘 올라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도어 스쿠프도 너무 이쁘게 잘 들어가 있고요. 자, 운전석 시트, 오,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이 오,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약간의 사용감 정도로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전동 시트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오토 라이트 적용되어 있고요. 라이트 버튼. 자, 그리고 전동 telescopic까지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나머지는요, 실내에 탑승해서 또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실내에 들어왔습니다. 먼저 보조석 시트 상태 먼저 말씀드려 볼게요. 자, 보조석 시트 상태도요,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이 너무나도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자, 그러면 실내로 탑승하시죠. 자, 실내에 탑승을 했습니다. 와우, 실내가 너무 이뻐졌죠. ambient도 이뻐, 그 다음에 너무나도 큼지막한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이뻐. 자, 디지털 계기판도 이뻐. 와, 이런 소재도 너무나도 고급스럽게 잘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실내 상태는요, 너무나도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대시보드 상태도 한번 봐주세요. 자, 연식 대비 주행거리 대비해서 너무나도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뭐, 이 내비 액정은 스티커도 안 떼셨네요. 깨끗하게 쓰시려고 또 <laughs> 아끼셨네. 아끼셨어. 자, 먼저 계기판 먼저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계기판 너무 이쁘지 않아요? 아, 저는 비엠더블유 계기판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자, 정확한 주행거리는요, 구만 삼천삼백칠십사 킬로미터를 정확하게 주행한 차량이고요. 계기판상에 경고등 없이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스티어링 휠 상태도요, 와우, 전차주님이 손에 땀이 없으셨나봐요. 휠 상태, 스티어링 휠 상태도 너무나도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해줬어요. 자, 뒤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오토 라이트 스틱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깜빡이랑 킬 수 있는 스틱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옆쪽으로 보시게 되면 auto rain sensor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자, 크루즈 컨트롤을 조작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그냥 크루즈 컨트롤 아닙니다. 자, adaptive cruise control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반대쪽으로 보시게 되면 미디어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음성인식, 블루투스 가능합니다. 그리고 핸들 열선은 요 밑에 쪽에 앙증맞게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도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자, 비엠더블유의 엠블럼이 너무나도 이쁘게 잘 들어가 있고요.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씨엠 룸미러 적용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카드는 이쪽 가시방 안쪽으로 보시게 되면 하이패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또 그리고 뒤쪽으로 보시게 되면 오, 블랙박스도 되게 좋은 거 해놓으셨어요. 자, 투 채널 블랙박스 적용되어 있고요. 자, 밑, 밑에 쪽으로 다시 내려오시게 되면 미디어 디스플레이, 오, 너무나도 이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터치도 가능하죠. 이렇게 터치도 가능하고요. 와, 너무나도 좋아졌습니다. 자, 그리고 에어 벤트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individual 들어가 있습니다. Individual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옆에 뭐 아이들이 들어온다든지 그러면 알아서 브레이크 간섭해주고요. 이 기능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뭐 측면 충돌 경고, 차선 이탈 경고, individual 너무 좋아요. 따봉. 자, <laughs> 밑쪽 보시게 되면은 미디어 장치 조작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듀얼 오토 에어컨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에어컨이랑 히터도 잘 나오는 거 미리 확인을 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열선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보조석까지 열선 시트가 적용이 돼 있습니다. 다시 밑에 쪽 내려오시게 되면 핸드폰 무선 충전 가능하고요. 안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유에스비 단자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구 컵홀더 들어가 있고요. 와우, 키도 자, 디스플레이 키가 적용이 돼 있습니다. 또 이거 없는 차들도 많은데, 자, 이 차량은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키도 두 개를 보유를 하고 있고요. 전차주님께서 꼼꼼하게 잘 챙겨 주셔가지고 두 개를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뭐 키 하나만 해도 얘도 한 팔십만 원 정도 할걸요? 와, 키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진짜로. 자, 그리고 차체 자세 장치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주행 모드를 설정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스포츠 모드, 컴포트 모드, 자, 에코 프로 모드 해가지고 이렇게 변경이 가능하고요. 변경할 때마다 또 계기판이 바뀌어져 가지고 어, 분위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또 비엠더블유 하다 보면은 <laughs> 요 전자기어봉이죠. 전자기어봉 들어가 있고요. 또 세계적으로 가장 유명한 제트에프 팔 단 미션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이 미션에 한번 빠져들면 헤어나기 정말 힘듭니다. 자, 반응 속도도 너무 좋고요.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제트에프 미션 진짜 따봉인 것 같아요. 와, 제가 미션 자랑을 너무 하다 보니까 또 후방 카메라 화질을 안 보여드렸네요. 후방 카메라 화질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후방 카메라 화질도 아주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보시게 되면 주차 보조 기능도 들어가 있습니다. 자, 앞쪽에 보시게 되면 전방 센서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전자 파킹, 오토 홀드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미디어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자, 디아이에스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와, 실내 진짜 시트하고 ambient하고 이런 내장재가 너무 조화롭게 잘 들어가 있어 가지고 고급스러우면서도 진짜 실내가 시트가 너무 이쁘니까 화사하면서도 와, 진짜 따봉인 것 같아요. 자, 이제 나가서 정말 가성비 있는 가격 오픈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이제 가격을 오픈할 시간이 왔습니다. 왜 어, 타이밍 못 잡으신 것 같은데?
드디어. 제일 궁금해, 사실. 어, 난 매일 궁금해. 난 매일 이 시간이 제일 기다려져.
<laughs> 맞아요.
네.
정말로 저는 이천만 원 선에서 만약에 진짜 외제차 구매하라 그러면 당연히 비엠더블유 구매할 것 같아요.
저도 근데 좀 생각이 많이 바뀌고 있는 것 같아요. 요새는 정말.
맞아요.
원래 사실 벤츠파였거든요.
근데 아, 그래요?
나 약간.
나 약간 벤츠파였거든.
<laughs> 벤츠 내일 모레 벤츠 올라올 건데.
<laughs> 아, 아, 그때 가서 또 얘기하면 돼.
<laughs> 맞아요.
<laughs>
자, 오늘 준비한 차량 비엠더블유의 오이공 아이 럭셔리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를 했었는데요.
네.
와, 차 상태 끝내주는 것 같아요. 거기에다가 시트가 너무 예술적이다. 너무 이쁘다.
따봉. 음.
그냥 이런 꼬냑 시트가 아니라 약간 오렌지빛이 돌아가지고 화사해요, 실내가.
오렌지빛. 맞아요. 맞습니다.
<laughs> 맞아요.
아, 근데 사실 이거는 실내를 타면은 조금 더 기분이 좋아지는 차량이에요.
맞아요.
문 열면. 네.
거기에다가 또 중요한 게 뭐냐면, 옛날에는 벤츠가 ambient 뭐 조명 맛집 막 이런 말 많이 들었었잖아요.
라이트. 맞아, 맞아.
근데 비엠더블유가 ambient가 너무 이쁘게 들어가고, 맞아요.
못지 않아요, 이제.
너무나 계기판도 훨씬 더 이쁘고.
맞아요.
자, 간단하게 스펙 설명드리고 가격 오픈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천이십 년형이고요. 이천십구 년 십일월에 출고된 비엠더블유 오이공 아이 가솔린 모델입니다.
네.
가솔린 모델의 럭셔리 등급의 차량이었습니다. 일 인 신조로 관리되어 있는 비엠더블유 차량, 킹카 구독자 시청자분에게 드릴 수 있는 금액은
금액!
이천육백구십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비엠더블유 가격 많이 떨어졌어요.
기가 막히다, 금액. 많이 떨어졌어요, 진짜로. 그리고 특히나 수입차는 사실 타시는 다 이유가 다 정해져 있잖아요.
와, 네. 맞아요.
그렇다 보니까 좀 저렴한 가격에 이렇게 또 가져가시는 것도 나쁘지 않으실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수리비즈가 독삼사 중에 차 중에 제일 저렴해요.
저렴하죠. 네.
거기에다가 뭐냐면 하체감, 주행.
아, 그치.
남자들이 좋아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정말로 주행할 때 야, 코너링 한번 돌아보면 차가 딱 달라.
아, 그래.
<laughs> 자, 옆에 보이는 비엠더블유 차량 한번 구경해보고 싶다, 한번 구매해보고 싶다 하신다면 바로 위에 이 번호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끝난 거 아니죠? 빡! 소원성취, 빡! 만수무강, 빡! 만사형통! 부자돼서 킹카에서 차를 구매해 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